풋볼멘토스쿨.
안녕하세요. 풋볼멘토스쿨 서원영 감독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저녁에 다 쩔어서 한번 찍네. <laughs> 우리가 인아웃 한 거 기억나시죠? 인아웃. 그런데 이제 발등 아웃. 인아웃도 좋지만 인아웃 레벨업해서 발등 아웃.
풋볼.
대각으로 가다가 내가 바깥으로 칠 때는 발등 아웃, 이게 더 좋다 이거예요. 자, 가다가 발등 아웃, 이렇게 발목. 별거 아니지만 심플하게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1대1에서 발등 아웃, 발등 아웃, 발등 아웃.
풋볼.
어떻게 보면 이것도 기본 동작이고 응용 동작이고 스킬로 가는 거예요. 처음에 퍼포먼스를 먼저 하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디딤발은 똑같아요. 디딤발은 인 아웃 요 느낌 똑같아요. 다시 인 아웃 할 때 디딤발 동일합니다. 잘 아시겠죠? 퍼포먼스 발등 아웃 잡고, 발등 아웃 잡고, 발등 아웃 잡고, 발등 아웃 잡고, 발등 아웃 잡고. 디딤발은 같다고 그랬죠? 발등 아웃, 발등 아웃, 발등 아웃, 발등 아웃. 자, 여기서 인아웃 할 때는 내가 이 상체도 돌려야겠지만 발등 아웃 할 때는 정면으로보다 하는 게 가장 좋고, 그리고 대각으로 가다가 이 사이드로 돌파할 때 인아웃보다는 발등 아웃이 더 좋다는 거예요. 수비한테 가다가 발등 아웃 이렇게 가는 게 각을 더 어떻게 벗어나기가 쉽죠. 내가 가운데로 가려고 하다가 사이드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인아웃보다는 이 대각으로 가다가 내가 바깥으로 칠 때는 발등 아웃, 이게 더 좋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손목 돌려보세요. 몇 명 돌렸지 이번에 <laughs> 아웃 했을 때. 발목 돌리고. 자, 발목 쓸 줄 아는 사람이 중요한 순간에 어떻게 된다? 이길 수 있는 확률이 크다. 자, 발목 쓰는 거 잘 보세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자, 가다가 발등 아웃, 이렇게 발목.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가다가 발등 아웃. 스킬로 가면 또 다시 이 각도에서 가다가 발등 아웃, 이런 식으로 탁탁 탁탁 발등 아웃, 탁탁 탁탁. 인아웃하고 같지만 다른 거예요. 인아웃이 익숙해지는 분들은 그러면은 대부분 좀 더 빨리 수비 템포를 뺏어야 되고 수비보다 빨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느낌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런 느낌. 반대죠. 어떻게 보면 반대죠. 아웃인. 우리 아웃인 이것도 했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기본 동작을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인아웃이랑 발등 아웃이랑 잘 비교해 보세요. 인아웃 세우고, 인아웃 세우고, 인아웃 세우고, 인아웃 세우고. 자, 이제 발등 아웃. 자, 발등 아웃, 발등 아웃, 발등 아웃, 발등 아웃. 다시 발등 아웃, 발등 아웃, 발등 아웃, 발등 아웃. 오늘도 호흡 시간 좀 주세요. 힘들어. 발등 아웃은 땅 차고 뛸 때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발등 아웃이 템포 뺏기는 더 좋단 말이에요. 인아웃은 어떻게 보면 바디 페인트도 이어갈 수 있는 거고 좌우가 될 수 있으니까. 근데 발등 아웃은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 기조 선수들 보면 발등 아웃 할 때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요것도 맞아요. 요것도 맞지만 미는 느낌, 미는 느낌 이렇게 꼭 두 번을 터치를 했는데 발등에서 아웃사이드로 가는데 이게 꼭 붙어서 이어진다는 느낌으로 볼을 밀 줄 알아야 더 좋다 그랬죠. 자, 밀면서 발목 써서 이렇게 인아웃, 아니, 발등 아웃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정리해 드릴게요. 인아웃은 정면 가다가도 왼쪽으로 갈 거야. 중심, 중심, 대각, 대각. 여기서 살짝 대각 이 느낌이고, 발등 아웃은 자, 요거 완전히 정면이죠. 요 차이라고요. 야, 이거 무슨 디딤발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가르쳐줘. 이거 어디요? 안녕하세요. <laughs> 인아웃은 인아웃, 인아웃 이 느낌, 인아웃 이 느낌, 인아웃 이 느낌이고, 발등 아웃은 정면 아웃, 자, 정면 아웃, 발등 아웃, 정면 아웃. 발등 아웃이 이거 된다 그랬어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탁탁 이거 치는 거 돼요. 탁탁 치는 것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한 번에 붙어간다는 느낌. 볼이 두 번 터치지만 한 번 터치로 쭉 밀어서 끌고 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이것도 강추해요. 저는 뭐 발등 아웃, 인아웃 완전 강추해요. 왜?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축구에서. 물론 뭐 땡기고서 화려하게 뭐 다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맞지만 축구에서 인아웃만 잘해도 잘한다고 그랬어요. 다. 그냥 연습 이것도 많이 해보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